오우. 자, 우리 세대라면 다 알만한 진짜 쳐키, 옛날에 이 문방구에서 쳐키 인형도 팔았는데 많이 뭐 누가 샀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게임명은 Chucky The Killer Doll 인디게임인데요. 무료 게임입니다. 무료 게임. New game. 난이도가 나오는데 네 가지 버전이네요. Easy, normal, hard. 저희는 normal. 어려운 거는 스트레스 받으니까. Good guy. It's your best friend forever. 일단 어떤 방 안에 갇힌 것 같네요, 주인공이. 불 꺼졌어. 지하에 이 라이트를 조절하는 게 있다고 하는데, 이 방 안에 제가 갇혔거든요. 공포 <laughs> 게임의 특성상 어디에 항상 갇혀요. 그리고 이제 주변을 탐색하면서 하나씩 이제 봐야 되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마우스 클릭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아무것도 없다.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열어둘게요. 그리고 여기 유리 테이블. 불은 지금 나갔네? 그치? 지하에 가가지고 아까 뭐를 키라 그랬어요. 뭐 상호작용이 안 되고요. 잠깐만, 이거 뭐야? 피자국인데? 잠깐만, 나오는 거 아니야 벌써? 근데 쳐키는 인형인데? 자, 2층에는 뭐 없네요. 2층에는 뭐 없고, 여기 이제 한 칸 더 올라갔는데 뭐 철문이 있는데 잠겼군. <clears throat> 자, 의문의 피자국. 그리고 2층에는 다 돌아봤는데 서랍장에도 뭐 아무것도 안 나왔고 한 칸 내려봐 볼게요. 뭔가 나오겠지. 잠깐만. 사운드 뭐 들렸는데? 야야야. 안녕? 너가 그 쳐키지? 진짜 쳐키 형 오랜만이야. 내가 초등학교 때 이후에 <laughs> 내가 형 때문에 정말 많이 놀랐었는데 옛날에 태권도 <laughs> 학원 안 가고 몰래 친구 집에서 이 쳐키 사탄의 인형 영화를 보면서 진짜 공포에 떨곤 했는데, 야, 진짜 오랜만이다. 일단은 증거를 수집합시다. 항상 공포영화의 특징, 아, 공포영화를 자꾸 사탄의 인형 하니까 공포영화를. 공포 게임의 특징은 증거를 항상 수집하고. 이거 뭐야? 지하로 가는 건가?
잠깐만, 항상 오, 잠깐만, 길을 잃는데 이러면? 아, 일단은 야야. 지하실을 가가지고 지하실을 가서 아까 불을 켜는 뭔가가 있다고 했으니까 이 지하 basement로 가가지고 한번 불 켜는 그런 발전기 generator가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시계 방향으로 탐문을 한다. 아, 그렇지. 어? 불 들어온 것 같은데? 근데 이 버튼이 4개야. 된 건가? 일률적으로 이렇게 되네? 일단은 저 항상 시계 방향으로 저는 규칙이 있습니다. 이런 공포 게임을 할 때 저는 항상 시계 방향으로 탐문을 해요. 그래야지 내가 갔던 곳을 안 가기 때문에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죠. 여기 잠겼는데? 어쨌든 주인공은 갇혀있어요. 어두우니까 보이지 않군. 자, 불을 켜볼까? 켜지지 않고. 일단 별다른 건 없어서 여기도 패스. 오, 야야! 잠깐만. 우리 chucky 형, 왜 기어가? chucky 형 기어갔는데 방금? chucky 형입니다. 형이겠지? 80년도에 나왔으니까 아마 그 인형의 출생 연도는 제 나이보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chucky 형이라고 불러요. chucky 형 아까 일로 가는데? 잠깐만. chucky 형. 잠깐만, 불이 켜졌다. 여기는 차고로 이어지는 방인데 잠겼고 looks like it needs two keys to open. 두 개의 키가 필요하다. 오케이. 시계 방향으로 야! 쳐키가 아닌데? 안녕? chucky 친구인가? 어? 약간 토이스토리 느낌도 나고. 어쨌든 뭐 없습니다. 깜짝 놀랐네. 잠깐만. 이거 뭐야? 찾았다. 키 하나 획득. 오케이. Press I to see the item. 이거 inventory. 어쨌든 저는 시계 방향으로. 야야! 와, 깜짝아! 안녕? Hi? chucky? chucky 형? 오랜만이야? chucky? 오, 무서운데? 잠깐만. 안녕? 얼굴에 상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chucky! 잠깐만.
뭐라고 영어 써져 있는 거지? 뭐 설마 cool guy는 아니겠지? <laughs> 아니, 쳐키가 어떻게 죽었었죠? 그 사탄의 인형. 그래서 어떻게 뭐 불타 죽은 걸로 기억나는데. 쳐키 불타 죽지 않았나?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열렸. 어? 야, 잠깐만. 무서워. 야! 잠깐만. 잠시만요. 잠깐만. 야! 어? <laughs> 어디 갔어? 아, 이 텔레포트 능력 뭐야? 야! 런. 아, 이제 뛸 수 있다. 뛸 수 있다. 뛸 수 있다. 오, 야, 야. 야. <laughs> 야, 나 뭐 해야 돼? 그냥 도망치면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쫓아와? 오지 마. 야, 왜 이렇게 쫓아와, 이 아저씨. 야! <laughs> 아, 뭐야, 끝난 거야? 뭐지? 끝난 건가? 다시 시작하는 건가? 씨. 아, 이거 무서운 게 야! <laughs> 아, chucky 형! 아, chucky 형, 나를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쫓아와? 문 닫어. 오지 마. 증거 수집해. 아, 이거 좀 빠르게 해야 되겠구나. 키가 너무 작아. 주인공이. 안 들어오지? 문 닫으면 못 들어. 잠깐만. 키. 키 획득? Inventory. Garage key. 두 번째. 두 번째가 아니죠. 키가 아까 두 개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일단 하나를 획득한 것 같아요. 키를 하나 더 찾아야 돼. 쳐키를 피하면서 이 키를 획득하는 게임이구나. chucky 형? 그 chucky 형이 나타나면 야! 오야! <laughs> 자, 쟤 chucky 형이 나타나면 이렇게 사운드가 바뀌어요. 잠깐만. 나 이거 맞으면 아픈데? 아, 잠깐만. 이거 세 번 맞으면 죽던데? chucky 형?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일단 하나 열어봐. chucky 형? 오! 잠깐만, 여기서 와리가리. 우리 추억의 게임. 와리가리. 야, 잡아봐. 야. 야, 나보다 조그만 게. 야, 야, 야. 다리도 짧은 게. 아, 도망가네? 이거 괜찮다. 이거 와리가리, 이거 있네. 이거 괜찮네. 잠깐만, 위로 올라가 볼까? 키 하나를 더 찾아야 되는 것 같던데? 냉장고, 냉장고. 있다! 찾았다! 역시! 하늘은 나의 편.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 돼. chucky 형? chucky 형 어디 갔지? 오케이. 피했고 하나 한번.
오케이, 쳐키 형 몰래. 열리는 거 아니야? 키 하나가 더 필요해? 뭐지? 잠깐만. 나 키 다 차은 거 아니야? 빨리 빨리. 잠깐만. 올라오나? 올라오나? 근데 하지만 나의 컨트롤이 있다면은 쳐키 형이 무섭지 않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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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잠깐만, 여기 숨어있어. 문 닫아. 빨리 빨리 빨리. 증거를 수집하자. 빨리. 키 없나? 왜 없어? 야, 너네 왜, 이 돌아가신 분들, 어떡해. 어떡해. 쳐키가 칼로 찔렀어. 근데 이 피나 어떻게 여기에 튀지? 야, 씨. 나 이거 아까 볼 때 깜짝 놀랐네. 나 시체만 보면은 너무 무서워. 잠깐만. 여기 이렇게 쳐키, 이 거울을 깨야 되나? 아니야. 아, 이거 나가면 쳐키 형 있을 것 같은데? 소리, 저기 있다, 칼. 칼 보였어, 칼 보였어. 일단 문 닫아. 여기? 불도 끌까? 잠깐만, 쳐키 들어왔다. 모르겠지? 나 한 번 더 긁히고 싶지 않은데? 아, 나를 찾으러 돌아다니는구나. 야. 이렇게 숨어있다가, 빼끔? 빼꼼? 나 찾았어. 야! 아, <laughs> 왜 그러 나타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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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없어. 아. 자, 인벤. 자, 키 하나가 있고. 오씨. <laughs> 잠깐! 여기였지? 덤벼, 임마. 덤벼, 임마. 한 5바퀴 돌면은 넌 날 못 쫓아와. 안 돼. <laughs> 쳐키 형, 내가 너보다 다리가 길거든. 오야. 더 도망가봐. 여기가 더 유리해. <laughs> 이게 사운드가 조금 인디게임이다 보니까 비트가 안 맞아가지고 조금 지지직거려서 이게 사운드를 좀 줄였어요. 그래서 긴장감은 조금 덜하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지지직거리는 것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역시 인형 두뇌. 저기가 중요한 자리이긴 하나보다. 저쪽에서 맴도네. 야, 이 새끼. 여기가 중요한 자리긴 하나봐. 자, 위에 올라가면. 열렸다! 여기 키다. 야! 89번? 89번 뭐야? 키 하나 저기 있는데? 잠깐만. 야, 키 챙겨, 키 챙겨. 야, 컨트롤 미스? 한번 긁혔어. 아파. 챙겼고? 문 닫으면서 컨트롤? 자, 와리가, 잠깐만, 여기 갇히면 안 돼. 여기 있다. 자, 밑으로 도망가고, 키 하나 찾았으니까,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됐다! 야, 오지 마! 오, 야, 왜 이렇게 쫓아? 오, 야, chucky 형. 자, 와리가리에서, 그치? 돌아가겠죠? 그래서 놀다 보면. 오, 나 배 아파. 와. 잠깐만, 나 못 찾으면 돌아갈 거야. 진짜. <laughs> 아! 이거 뭐 있는데? 아, 저 버튼 누르는 거다. 잠깐만, 이거 차고 열린다. 그러면 끝난다, 게임. 문 닫아주고, 컨트롤. 잠깐만요. 숨바꼭질 재밌죠? 자, 너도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해봐, 한번. 야, 저절로 <laughs> 자동문이다, 자동문. 야, 까꿍. 없지? 자, 이 방에 숨겨진 게 더 없나? 다 봤는데, 아까? 야. 쭈그려 앉기 안 되네. 오케이, 오케이. 잘 숨었어. 자, 다시. 자, 이때야. <laughs> 아, 긁혔어. 아파. 잠깐만. 이 자식. 아까 8, 8, 9였잖아요.
뭐야? 왜 안 돼? 89 눌렀는데? 뭔가 비밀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자, 컨트롤. 이런데 뭐 숫자 있나? 이런데 뭐 있나? 들춰보면 뭐 키 같은 거 있나? 하고, 어? 나비? 어, 뭐야? 오! 79! 79야, 19야. 오, 야, 잠깐만. 이거였죠? 이게, 저게 1이야, 7이야? 19 아니면은, 그니까 아까 89. 8919 아니면은 8979. 89 아니면 89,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만. 89가 나왔고, 8919 아니면 8979인데. 8979 먼저. 아닌데? 뭐야. 그럼 8919 한번 눌러볼게요. 8919. 어? 이번엔 1989겠지. 반대. 오케이. 됐어. 1989년. 이거 바나나야? 뭐냐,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지하실 그거 자르는 거다. 절단기. Flashlight 켜고. 이걸로 use. 왜 안 돼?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없는 거 아니야? 응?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됐다. 자, 이거 닫어, 닫어, 닫어. 아씨, 안 닫히네. 이 비밀, 이 피난용 이 샛길 지하 통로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쳐키를 피해서 아마 게임이 끝나지 않았을까. 저렇게 한번 깨라? 벗어나고 싶은데? 또 다른 챕터가 있나요? 지금 쳐키를 피해서 가고 있는데, 나왔다. 그렇지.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지? 또 왔어? 어딨어, 어딨어? 어? 지금은 필요 없어. 뭐 언젠간 필요하다는 뜻인데? 잠깐만. 이거 묘지잖아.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잠깐만. 구석에 숨어가지고. 일단은, 뭐야, 잠깐만. 그잖아. 묘지잖아, 묘지. 잠깐만, 이거 숨어가지고. 한번 보자. 내가 획득한 게 뭐야? 플래시 때문에 안 보이는데? 아, 이거는 무언가에 딱 들어맞을 것 같아 라고 써져 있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어딘가 끼는 거다. 야. 오, 쟤. 그 끼는 데를 찾아야 돼, 그러면은. 분명히 이 마크를, 저 심볼 마크를 어딘가에 딱 맞추면은, 아, 여기구나. 잠깐만. 쟤 좀 속이고요. 딱 찾았네. 저 심볼 마크가 딱 들어갈 거예요. 저거를 쓰면은. 그러면 거기 저 안에 들어가면서 뭔가 또 단서가 있겠죠? 오! 오, 깜짝이야. 아, 이거 어떻게 속이지? 와리가리. 이럴 때. 와리가리. 시간이 좀 되더라도 와리가리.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쟤를 떼놔야 돼. 오케이. 잠깐만. 정면으로 가서 빠르게 내가 이걸 눌러보자. 오케이, 됐죠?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됐다. 문 닫아. 일단 문 닫아. 야, 이거 뭐야? 이건 무슨 뜻이죠? There seems to be something in this place. 아, 저렇게 역십자가 된 곳에 뭔가가 있는 것 같다라는 뜻인 것 같네요. G. 역십자가. 역십자가를 지금 찾으면 되겠네. 망치 있다. 망치로 이거 사탄 인형 때리면 되잖아, 이제. 잠깐만, 다시 한번 확실히 볼게요. There seems to be something. 무언가가 있는 것 같다. 저 장소에. 오케이. 저 십자가, 역십자가 모양을 아마 묘지에서 뭔가를 이 망치를 이용해서 이제 찾는 것 같아요. 정말 탈출하고 싶다. 잠깐만. 아, 이런 데를 찾는 건가? 이 뒤집어진 거? 잠깐, 이게 그냥 글씨가 써져 있을 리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 뒤집어진 역십자가를 한번 찾아볼게요. 왠지 이건 것 같다? 느낌이 싹 오는데? 이 느낌은 거의 틀리지 않는데? 그 위에 거는 아닐 거 아니야. 키가 작으니까. 그러면은 여기 중에 하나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닌가? 아닌데? 아니네. 저 이거 뭐야?
책 같은 게 필요하다고? 책이 딱 들어맞는다고? 그러면은 뭔가를 깨야지 책이 나오는구나. 아, 와. 아, 망치로 못 때리나, 쟤? <laughs> 어우, 싸우고 싶어. 역십자가를 찾아야 되는데 안 보여. 힌트는 어디에 있는 것인가? 어? 여기도 있네? 자, 탐사할 거 다 탐사하면서 갑시다. 쳐키 형 어딨나? 나의 동체 시력을 이용해서 본다. 이건가? 어! 찾았다! 오케이! 와! 대박! Maybe I can break this. 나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책 찾았습니다. 와! 됐다, 됐다. 끝났다. 너 쳐키. 이거 무슨 술식을 외워서 너를 없애버리겠어. 잠깐만, 아까, 저 있다, 저 있다. 쳐키 절대 무섭지 않아, 이제. 너를 제거할 수 있는 뭔가 방법을 찾은 것 같아. 저기였죠, 여기 가운데. 뭐 있었어요? 어디였지? 저 있다. 저희 석상에다가 이 책을 넣는 순간! 어? 어? 그렇지. 이거 약간, 뭐야, 어딨어? 너 어딨어? 저기 있다. 얘를 여기 안으로 모는 건가? 들어와봐. 들어와. 널 이제 그 저주에서 벗어나게 해줄게. 야, 지옥으로 가. 잠깐만, 잠깐만. 뭐라 그랬는데? 아, 일단은 얘를 벗어나자. 저 영어를 읽으면은 뭔가 단서가 또 나올 것 같아요. 자, 영어를 읽어볼게요. 빠르게. Candle. Candle each point. 오케이. 저 별에 각 포인트에 candle을 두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candle을 이거 수집해가지고, 하나? 저 불 켜진 데마다 candle을 수집해가지고 그 각 그 꼭지점마다 candle을 두면은 뭔가 사건이 이루어질 것 같아. 아, 오케이. 마지막이다. 끝났어. 자, 쳐키를 좋은 곳으로 보내봅시다. 자, 마지막 포인트. Check it! 아, 그러면 이제 쟤를 유인하면 되나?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오! 야, 야! 오! 아, 나 죽은 거야? 아, 유인했어. 오케이! 쳐키. 역시 불에 타 죽는구만.
쯔쯔쯔. 넌 너무 많은 살인을 했어. 그 저주 풀고 지옥으로 가라. 오케이, 해냈습니다. 야, 쳐키 저주받은 인형. 자, Chucky The Killer Doll 이 게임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이 다운받아서 1시간 정도 해볼만 하다. 괜찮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Chucky The Killer Doll.